네, 미션쟁이입니다. 오늘은 운행을 하면서 저희가 인트로를 시작을 했네요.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 차량은 GV70 순수 전기차 모델입니다. GV70 순수 전기차 모델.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륜구동 모델로 앞에와 뒤에가 똑같이 이제 모타와 감속기가 다 적용이 돼 있고 160kW 정도의 출력을 내는 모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을 제가 지금 운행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우선 수리나 정비할 목적으로 지금 입고가 된 차량은 아니고요. 이제 교보재로 지금 차량을 지금 받아서 이 차량을 임판이기 때문에 시운전을 많이는 못 해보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임판이기 때문에 시운전을 많이 못 해보고 우선 간략히 시운전하면서 출력과 이런 것들을 한번 볼 거고, 그리고 차량을 리프팅해서 앞에 있는 전륜에 장착되어 있는 모타와 뒤에 장착되어져 있는 모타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부 다 탈거를 해서 기본적인 것들 한번 구조라든가 이런 것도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작업을 통해서 아마 저희가 별도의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만 보고 말기에는 조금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G80 전기차 모델을 또 타고 있기도 하지만 GV70 순수 전기차 모델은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간략하게나마 인테리어와 혹은 외부 익스테리어, 그리고 변속기, 감속기라고 해야 되겠죠. 감속기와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서로 좀 알아가는 과정으로 좀 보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실내를 한번 잠깐 보면은요.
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우선 내비게이션 인트로 좋고, 실내도 이 정도면 제가 타는 G80 모델보다는 조금 작은 느낌? 조금 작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는데, 전반적으로
지역입니다.
차량이 좋습니다. 실내가 지금 색깔이 좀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차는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오자마자 한 누적은 4600km 정도 탄 거로 나오는데 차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 전기차 모델들은 이제 모터 기능 설정을 운전자가 어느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모드를 좀 조절을 하면서 특히 사륜구동 같은 경우 이제 동력 배분도 어느 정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에 따른 출력도 조금 설정을 할 수가 있고 하기는 해요. 우선 제가 스포츠 모드로 놓고 한번 잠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벨트 꽉 매고. 정말로 제원처럼 제로백이 한 3.9초, 3.4초대까지는 제로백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순식간에 튀어나가는 것도 볼 수 있고, G80과 비슷한 것 같아요. G80하고 비슷한 것 같고, 우선 빨리 들어가서 모타와 감속기 그리고 이제 고전압 배터리 부분이 어떠한 시스템으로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GV80 전기차, 순수 전기차 모델을 앞쪽 powertrain을 지금 분해를 했고 뒤쪽 powertrain도 지금 분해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출고가 얼마 안 된 차량이긴 한데 이제 교부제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제 번호판이 안 달린 교부제 차량인데, 우선 이런 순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형태로 지금 전륜 구동의 모터와 감속기는 어떻게 돼 있고 또 후륜 타입은 어떻게 돼 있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저희들도 공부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이 부분이 앞쪽 전륜 쪽을 탈거한 GV80의 지금 전륜 쪽 powertrain 계통이에요. 저희가 흔히 자동차들을 분해를 하고 하다 보면 좀 많이 보여지는 부분들 중에서 이 냉각 계통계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냉각 계통이 앞에 전면에 이제 크게 라지에타와 이제 팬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 색깔이 틀린 요게 이제 전부 다 이제 전기 메인 배터리 밑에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것처럼 메인 배터리 전륜 쪽으로 들어가는 배터리 패널이에요. 요 부분이 전체에서 이제 앞쪽을 컨트롤하고 있는 부분이고, 위에서 보이는 부분이 지금 현재 보이는 요 부분이 이제 모터입니다. 이거 이제 모터를 컨트롤하는 MCU고요. 요게 이제 모터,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이제 배터리 컨트롤하는 거하고 뭐 cell monitoring unit하고 막 제가 그 부분까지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아마 이제 그렇게 컨트롤하는 것들이고, 요런 것들이 메인 접점들이죠. 그리고 그 전기차라고 하면 특별하게 뭐 많이 어려운 건 없는데, 파워 스티어링도 얘네들은 이렇게 이제 유압식이 아닌 전기식 파워 스티어링을 사용을 하고 있고, 감속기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감속기도.
요 보이시는 요 부분이 감속기죠. 이거는 변속이 없이 그냥 모터의 그 회전수를 등속 조인트까지 전달해주는 그냥 단순한 디퍼런셜 정도만 장착되어져 있고, 모터 회전수를 다이렉트로 넣어주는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저희가 보기에는 냉각 계통계가 일반적인 자동차보다는 상당히 많다. 그리고 배터리 쪽에도 이렇게 냉각수가 전기차 전용 냉각수죠. 이런 것들이 다 배터리 안에도 들어갈 수 있게 다 되어져 있고. 자, 이 GV70은 이제 구동 방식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AW 도심형 사륜 구동 방식인데, 이 도심형 사륜 구동은 풀타임의 사륜 구동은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전륜 베이스, 그 다음에 후륜 베이스 어떻게 갈 건지를 이제 운전자가 조작도 할 수 있고, 차량 이 도로를 운행하는 그 컨디션에 따라서 지금 조절이 되는 도심형 사륜 구동 all wheel drive AWD 방식이고요. 요건 이제 배터리 용량은 총 77.4kWh가 나오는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출력 같은 경우에는 전륜이 160kW, 후륜이 160kW, 합이 320kW죠. 이거를 마력으로 환산하면 몇 마력이야? 마력으로 한 환산해서 이건 제가 자막을 한번 넣어드릴게요. 마력을 하면 대략 400마력, 300마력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돼 있고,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는 전륜도 350N, 후륜도 350N, 합산 700N 정도가 나오는 상당히 좀 내연기관차에선 볼 수 없는 그런 고출력 모델이죠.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올 5월 달에 이런 전기차 관련된 레이싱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해보면 포르쉐에서 나온 타이칸이나 현대기아에서 나온 G80 차량, 이 AWD 차량들도 결코 서킷에서 타이어와 서스만 받쳐준다고 하면 부족하지 않은 그런 출력을 제가 직접 느껴봤었고요. 이 전기차라고 하면 조금 고민을 저희도 많이 하는 게 이 고전압 부분이에요. 저 고전압 부분이 제일 이 정비를 하거나 혹은 뭐 메인터넌스를 할 때, 혹은 저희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할 때도 저게 안전상에 제일 문제가 있어서 저 부분을 항상 뭐 충분히 최소한 풀 방전을 시키고 작업하는 경우도 있고, 저렇게 고전압 배터리 부분을 완전히 분해를 시켜서 이 안에 잔류의 전기가 안 남아 있는 상태에서 저희들도 작업을 하는 거고, 저희들도 이제 교보재로 이제 처음 이렇게 분해를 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과정인데 아직도 모르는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좀 많이 공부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몇 가지 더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